잘 죽는 법. 여러분, 오늘은 조금 무겁지만 우리가 모두 반드시 알아야 할 주제에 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잘 죽는 법입니다. 죽음이라는 단어, 우리는 보통 피하고 싶어 하죠. 하지만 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두려움이 아닌 삶의 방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죽음의 진정한 의미부터 알아볼까요? 우리 육신은 100년 남짓 사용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진짜 나, 즉 영혼은 에너지로 존재하며 죽지 않습니다. 단지 차원을 이동할 뿐이죠. 그렇다면 문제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남긴 집착입니다. 영혼의 무게는 곧 집착의 무게입니다. 만약 평생 가족과 자식만을 위해 살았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집착이 너무 무거워서 땅, 즉 3차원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결국 조상신이나 귀신이 되어 자손 곁을 맴돌게 되죠. 아이러니하게도 사랑하는 자손들을 오히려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웃과 사회, 나라, 인류를 위해 공적인 삶을 산 사람은 어떨까요? 공심으로 살았기에 에너지가 가벼워집니다. 이들은 높은 차원으로 이동해 세상을 돕는 대신, 즉 위대한 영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2013년 이후 우리는 윤회를 마감하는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특히 베이비 부모 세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마지막 일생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남은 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바로 사회와 인류를 위해 불태우며 업을 소멸하고 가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를 대비해 재테크에 집중하시죠. 하지만 이것이 진정한 노후 대책일까요? 진짜 웰다잉은 다릅니다. 내가 가진 재주와 실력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면 경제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죽을 때 고통 없이 편안하게 차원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잘 죽는 법.